평양시 안의 각계층 군중들이 수십 리 연도에서 노무현 대통령을 환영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소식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노무현 대통령을 맞이하시었다.
노무현 대통령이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노무현 대통령을 맞이하셨습니다. 이날 수도의 거리들은 환영 분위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폭풍 같은 만세 환호성이 터져올라 하늘 땅을 진감했습니다.
결의의 통일 열기는 하늘 땅을 진감하고 있으니, 하늘 땅을 진감하고 있으니
선군 시대의 또 하나의 기념비적 창조물로 훌륭히 일도선에 대한 해설을 들으면서 훌륭히 일도선에 대한 해설을 들으면서.
소흥 군민다리를 훌륭히 일도 세운 소흥 군민다리를 훌륭히 일도 세운 조선인민경비대.
라몽세 공화국기가 세차게 펄럭이고 있는 사이오 문화회관 앞 광장에는 라몽세 공화국기가 세차게 펄럭이고 있는 라몽세 공화국기가 세차게 펄럭이고 있는 사이오 문화회관 앞 광장에는 각계층 수도 시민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과 그 일행을 태운 자동차 행렬은 지금 보통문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통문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통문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평화도 우리 민족끼리 지키며 단결도 우리 민족끼리 이룩할 때 대한 우리 민족끼리의 리념은 오늘 육일오 통일시대의 민족공동의 리념으로 자주와 통일 애국의 뜻깊은 상징으로 온 결의를 조국 통일을 위한 성스러운 투쟁으로 힘있게 부르는 불멸의 기치로 되고 있습니다. 통일시대의 민족공동의 리념으로 자주와 통일 애국의 뜻깊은 상징으로 온 결의를 조국 통일을 위한 성스러운 투쟁으로 힘있게 부르는 불멸의 기치로 되고 있습니다. 온 결의를 조국 통일을 위한 성스러운 투쟁으로 힘있게 부르는 성스러운 투쟁으로 힘있게 부르는 불멸의 기치로 되고 있습니다. 민족이 하나 되는 길, 통일으로 잇다온 길이 아니겠습니까? 통일으로 잇다온 길이 아니겠습니까? 조국 통일의 밝은 전망을 열어주신 위대한 장군님을 높이 모신 인민의 크나큰 긍지와 환희가 세차게 굽이치는 환영연도. 결의의 통일 열기는 하늘 땅을 진감하고 있으니 정녕 우리 민족의 통일 의지는 그 무엇으로서도 꺾을 수 없음을 아름다운 평양에 펼친 뜨거운 화폭이 힘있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외세에 의해 강요된 국토양단의 장장 육십이 년, 민족 분열 사상 두 번째로 또다시 마련된 북남 수뇌분들의 상봉의 시각에 접하여 북남 수뇌분들의 상봉의 시각에 접하여
북남 수뇌분들의 상광은 북남 수뇌분들의 상광은 역사적인 육일오 북남 공동선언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와 노무현 대통령은 군중들의 앞을 지나시며 김정일 동지께서와 노무현 대통령은 김정일 동지께서와 노무현 대통령은 군중들의 앞을 지나시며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와 노무현 대통령은 군중들의 앞을 지나시며 열렬한 환영에 답례하셨습니다. 김정일 동지께서와 노무현 대통령은 군중들의 앞을 지나시며 열렬한 환영에 답례하셨습니다.
하늘 땅을 진감했습니다.
훌륭히 일도 세운
라몽세 공화국기가 세차게
보통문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통일으로 잇다온 길이 아니겠습니까?
북남 수뇌분들의 상광은
김정일 동지께서와 노무현 대통령은 군중들의 앞을 지나시며